존경하는 대구 경북 시도민 여러분 반갑습니다. 2024년 새해 1월 6일 첫 태극기 집회 255차 태극기 집회를 대구에서 개최됨에 대해서 감사드리고 영광스럽게 생각합니다. 오늘 전국의 많은 분들이 보수의 중심이라는 대구에서 2024년 새해 갑진년 새해를 엽니다. 우리 공화당은 그동안 기득권 세력들하고 처절하게 싸웠습니다. 우리가 기득권이라 그러면은 지금 이 시대, 2024년 이 시대의 기득권은 누군가? 그것은 바로 좌파로 보면은 주사파와 그들과 손잡고 있는 586 운동권 세력들입니다. 1986년 386들이 60세가 넘었는데도 지금 소위 말하는 야권 민주당의 중심 세력으로 정치를 휘두르고 있습니다. 이번 총선에서는 이 썩어 빠지고 무능한 586 운동권들 퇴진이 바로 기득권들을 몰아내는 길이라고 봅니다. 여러분, 586 기득권 세력 몰아내자! 두 번째는 보수 정당 혹은 보수 정치권의 기득권 세력들입니다. 나라가 망하고 나라가 촛불에 의해서 대한민국이 무너질 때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 5년 동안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 체제가 무너지고 자유시장 경제가 완전히 망하고 자유통일이 그냥 요연해질 때 침묵하고 있었던 보수 정치인들, 그리고 배신했던 보수 정치인들, 용기 없이 불의에 굴종했던 보수 정치인들, 이러한 보수 기득권 가짜 보수 정치인들을 몰아내야 됩니다. 그것이 이번 총선에서의 기득권과의 전쟁의 일단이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좌파들, 자유민주주의 체제를 붉게 물들게 했던 좌파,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과 대한민국의 주사파들이 나라를 붉게 만들 때 그때 동조했던 좌파들도 이번 총선에서 심판을 해야 됩니다마는, 더욱더 중요한 것은 껍데기 보수, 가짜 보수, 이준석 같은 젊은 친구한테 밥만 먹는 고양이, 비만 고양이라고 얘기 들으면서 한마디 반박하지 못하는 그러한 용기 없는 그러한 보수 정치인들, 껍데기 가짜 보수들 이번 총선을 통해서 결단을 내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또 하나의 기득권은 2017년 3월 10일 날 우리 눈앞에서 5분이 4.19 이후에 집회에서 가장 많은 사람이 돌아가셨는데도 침묵했던 언론 방송들, 한 줄도 한마디도 실지 않았던 그 언론 방송들을 퇴출시켜야 됩니다. 지금은 이념에 의해서 좌쪽 붉은 언론들은 좌파들만 좋아하고 오른쪽에 보수라는 언론들은 아무런 비판 기능도 없이 그냥 오른쪽만 치켜 세우는 덜 떨어진 정치권에 아부하고 있는 언론 방송들 정리해야 됩니다. 우리는 2017년 3월 10일 날 그 현장에 있었고 언론들의 불의와 부도덕성을 우리는 봤습니다. 대한민국의 언론 방송은 정의를 버려버렸어요. 정론직필이라는 그들의 가치를 버려버린 겁니다. 대한민국에서 가장 큰 기득권 중에 하나인 언론 방송들도 올바른 언론으로, 국민의 언론으로 다시 거듭 태어나기를 바랍니다. 우리 공화당은 자영업자 서민들로 구성된 유일한 정당입니다. 75년 정당사에 이러한 정당은 없었어요. 여러분들의 당비와 후원금으로 7년간 운영되는 그러한 정당. 오늘도 전국 각지에서 오시면서 다 각자 회비 내면서 오시는 그러한 자생으로 운영되는 그러한 정당. 이러한 정당은 대한민국 75년 정당사에 없었습니다. 이제 여러분들이 이 위대한 정당을 만들었듯이 이 위대한 정당을 성공시키는 것도 자유파 국민과 여러분의 몫이라고 봅니다. 오늘 여러분 보수의 중심이라는 대구에 와서 우리 공화당이 살아있음을 보입시다. 그리고 정의와 진실과 자유가 왜 우리가 지켜야 될 가치인가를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이제 많은 대구 시민들께도 왜 우리가 그렇게 7년간 처절하게 투쟁을 했던가, 왜 우리가 대한민국을 지키려고 했던가, 그것을 알려야 됩니다. 우리는 우리 자신의 행복을 위해서, 우리 자신의 부를 위해서 투쟁한 것이 아닙니다.
우리 아들, 딸과 손자, 손녀의 미래를 위해서, 자유민주주의 체제 대한민국을 위해서, 대한민국의 국민만을 위해서 우리는 희생하고 투쟁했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렇게 2024년 첫 태극기 집회를 보수의 중심 대구에서 하게 된 데 대해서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7년 생각하면은 여러 가지 많은 생각이 납니다. 그 7년이 마지막이 아니라 2024년 올해가 그 7년의 시작이다, 이렇게 생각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항상 이길 수 있다는 자신감을 가지고, 불의와 저항할 수 있다는 용기를 가지고, 언제라도 희생할 수 있다는 그러한 각오를 가지고 있는 정당, 그러한 국민이 모인 정당이 바로 50만 우리 공화당입니다. 우리 공화당 동지님들의 2024년 한 해 건강하시고 행운과 행복이 함께 하시기를 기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